여러분은 독서 전례 봉사를 하실 때 어떤 점이 가장 어려우세요? 보통은 심장이 막 요동쳐갖고 너무 떨리죠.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심장이 떨리니까 호흡이 많이 짧아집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조금 잘하게 되면은 그 이후로는 지금처럼 이렇게 연습을 많이 안 하시고 뭐 바로 그날 한번 읽어본다든지 아니면은 성당에 도착해서 읽어보는 것처럼 많이 연습을 안 하셔갖고 자꾸 글자 하나를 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어, 방법은 많이 연습해보고 또 많이 연습한 만큼 많이 봉사를 직접 해본다. 독서 봉사를 어, 여러 번 하는 분들은 확실히 그 실수가 줄어드는 것 같습니다. 사도 바오로의 티모테오 일서 말씀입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아무도 그대를 젊다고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십시오. 그러니 말에서나 행동에서나 사랑에서나 믿음에서나 순결에서나 믿는 이들의 본보기가 되십시오. 내가 갈 때까지 성경 봉독과 권고와 가르침에 열중하십시오. 그대가 지은 은사, 곧 원로단의 안수와 예언을 통하여 그대가 받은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마십시오.